무브업데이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특강 위주로 진행이 되었고 오후부터는 미니 채용 박람회를 준비를 했는데요. 특강 들으신 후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면접을 보는 기회까지 제공하는 컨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
한동안 좀 경력을 단절이 됐었어요. 한 2년 정도? 직장에 자신감도 좀 잃고 뭘 해야 되나 이러다가 왔는데
실전 노하우, 취업에서의 도움, 취업 시장에 뛰어들기 전 진짜 필요한 것들을 쏙쏙한 거.
안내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되게 친절하셨고 강의의 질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었어요.
오늘은 직접적인 면접 경험을 겪으셨으면 해가지고 채용 박람회에서 면접왕 챌린지까지 진행을 했는데요. 최대한 많은 면접의 경험을 쌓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로 취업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직접적인 기업과의 소통을 좀 목표로 했습니다.
면접관님이 칭찬을 해주고 꼭 한번 다시 얘기해보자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제 능력들을 이렇게 알아봐 주시면서 자신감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.
나와 비슷한 뜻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것이 세상을 바꾸는 거다. 이게 제 생각입니다.
취업이 그렇게 어렵게 생각이 되지 않아졌고 도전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느꼈어요.
이 경험을 녹아내서 또 다른 분야도 갈 수 있게 앞으로의 삶을 꾸려나가고 하나하나 목표를 이뤄나갈 계획이 제 인생이네요.
취얼업 페스타를 통해서 많은 영감과 용기를 얻으셨기를 바라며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